안녕하세요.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우리 하오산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자 노력하고 있는 하오산TV 정호선 행정사입니다. 2025년 11월 29일 토요일 하오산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파키스탄 국적에서 한국 국적을 취득한 남편이 결혼이민 비자를 소유한 부인의 비자를 연장을 신청한 것에 대하여 신청 절차와 제출 서류 및 유의사항 등에 대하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이민 비자의 체류기간 연장은 만료 4개월 전부터 주소지 관할 출입관리국 사무소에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은 미리 해도 새 체류기간은 만료일 다음 날부터 적용됩니다. 결혼 이민 비자를 소유한 국민의 배우자 연장 기간은 원칙적으로 1년 범위 내 연장되며 자녀 양육 시 3년 범위 내로 가능합니다. 제출 서류로는 통합신청서, 여권, 수수료, 혼인관계증명서, 주민등록 등본, 자녀가 있으면 자녀 명의 가족관계증명서, 외국인 직업신고서, 체류지 입증 서류 등이 필요합니다. 이혼, 별거, 실종 시 배우자 별거, 이혼 소송 진행, 실종 선고 전인 경우 연장이 가능하며 별거, 이혼, 실종 사유를 입증하는 서류를 제출해야 됩니다. 저희 하오산TV는 2024년 5월 14일 수원출입국 외국인청에 출입국 민원 대행기관으로 등록되어 외국인 출입국 관련 업무를 전문으로 처리해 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출입국 관련 업무에 대해서 애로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하오산TV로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지원 방안을 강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오산TV 정호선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